이번 시간에는 A minor pentatonic scale을 볼 건데요. A minor pentatonic이라는 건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메이저에서는 도, 레, 미, 솔, 라. 근데 이제 마이너는 라로 시작할 거예요. 라, 도, 레, 미, 솔. 메이저 마이너 음계는 똑같다 그랬어요. 샵이나 플랫이 붙는 조표가 똑같은 동일한 그런 조라 그랬어요. 그래서 나란한 조. 메이저보다 단삼도 아래에 있는 게 마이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도의 단삼도 아래니까 도시라. 그래서 거기가 A minor. 이렇게 메이저하고 마이너는 나란한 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조표가 똑같은 거예요. 다시 한번. 일단은 제가 뭐든지 코드로 먼저 배워서 가라 그랬어요. 코드로 암기하세요. 코드 자리로 암기하라 그랬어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A minor scale이에요. 라로 시작해서 라로 끝나는 마이너. 근데 여기서 이제 라, 도, 레, 미, 솔만 골라서 볼 거예요. 위에 표 보면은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라, 도, 레, 미, 솔, 라. 그쵸? 도까지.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이런 식으로 라, 도, 레, 미, 솔만 이어서 쓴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자리로 계 이름을 대면서 외우시고 그 다음에는 손 모양으로 또 외우자고요. 처음에 검지 소지 썼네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계속 검지 약지만 쓰네요. 레, 미, 솔, 라, 도, 레. 그러니까 손이 편하겠죠. 그래서 고음 저음 움직이는 게 좀 빠를 거예요. 쓰기가 좀 편리하게 두 개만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그 다음에 미, 솔, 라, 도. 또 검지, 약, 소지, 검지, 소지예요. 미, 솔, 라, 도. 도, 레, 미, 솔, 라, 도. 라, 도, 레, 미, 솔, 라, 도. 이렇게. 그래서 1, 2번 줄은 검지하고 소지를 쓰네요. 6번 선도 그랬죠. 6번 선하고 1, 2번은 검지, 소지, 그리고 나머지는 검지, 약지예요. 그러니까 편하네요. 하나, 요렇게 손 모양 외우고, 요렇게 손 모양 외우고. 그러면 이제 요 가가지고 A 마이너 6번 선 5번 플랫, 6번 선 5번 플랫이 으뜸음인 A 마이너 코드 모양의 pentatonic scale이에요. 그냥 5번 플랫에서 pentatonic 해. 그럼 A 마이너 pentatonic 하라는 얘기겠죠. 그냥 요 음계에 맞춰서 미인을 한번 쳐볼게요. 미인 그냥 제가 여기서 왔지만 이렇게 choking이 잘 되면 하면 되고, 아니면 일로 가도 되고, 아니면 다 솔라예요. 솔라. 그냥 라로 바로 가도 되고요. 그냥 똑같은 자리를 계속 반복을 하네요. 펜타토닉 연습하라고. 그래서 요런 A 마이너 스케일, 손가락 모양에 따라서 연습을 하세요. 요거 암기할 때는 그냥 요런 패턴을 계속 이용하면 암기하기가 조금 더 쉬울 거예요. 라, 도, 라, 도, 그쵸? 도, 라, 도, 레, 도, 레, 미, 레, 미, 솔, 미, 솔, 라, 솔, 라, 도, 라, 도, 레, 도, 레, 미, 레, 미, 솔, 미, 솔, 라, 솔, 라, 도, 라, 도. 요걸 빠르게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서 손 모양도 움직이고 타이밍, 손도 빨라지고 정확히 타이밍도 맞추고 할 수 있게. 이때 제 손을 가만히 보면 손목도 많이 내려갔어요. 그리고 손이 약지로 가는 순간에 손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뭐가 올라가? 손목이 올라가고 엄지가 또 왔어요. 그 다음에 2번 선 가는 순간 엄지가 일로 탁 돌아가네요. 새끼하고 맞았네요. 고음을 칠 때하고 저음을 칠 때하고 손을 바꿔주면 연주하기가 편한데, 같은 모습으로만 가려고 그러면 어딘가에서는 엉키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가면은 저음으로 칠 때는 괜찮을 때 고음을 갈 때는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꼬부라지겠죠. 또 처음부터 이렇게 잡고 간다면 저음이 어려울 거예요. 고음은 쉽겠지만. 그래서 그때그때 환경에 맞게 손 모양을 바꿔주세요. 제 엄지를 유심히 보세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때마다 손 모양, 손목과 손이 같이 이렇게 움직여준다면 그때그때 맞게 정확한 손끝의 타이밍이 힘이 항상 있는 손으로 계속 움직여질 거예요. 그럼 정확도도 좋아질 거고 스피드도 날 거고 할 거예요. 뭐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제 방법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보시면 고음을 칠 때, 저음을 칠 때, 테크닉을 써야 할 때, 이럴 때마다 손목을 자유롭게 계속 움직여주는 게 무리도 안 가고 정확한 포지션을 할 수 있는, 손가락에 힘이 잘 들어갈 수 있는 자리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A 마이너 12번 플랫에 가서 보니까 12번 플랫에도 마찬가지로 5번 선이 으뜸음인 A 마이너네요. 5번 선, 12번 플랫이 으뜸음인 A 마이너. 얘도 외워야겠죠. 그러면 요런 모양이에요. 얘도 미라, 미라, 그쵸? 아니죠. 미솔라도, 미솔라도, 라도레 미솔라, 도레 미솔 이렇게 되겠죠. 미솔라, 도레 미솔라, 도레 미솔. 똑같이 라 도레 미솔라 도레 미솔라 이런 식으로 되겠는데 6번 선이 포함이 되니까 미솔부터 시작한 거예요. 미솔 라도. 그럼 손 모양이 똑같네요. 이때 12번 플랫이니까 이렇게 써줘도 좋고 그냥 검지 약지를 써도 좋아요. 7번 플랫 이상에서는 새끼를 안 써도 좋아요. 써도 좋고 안 써도 좋다 그랬어요. 얘는 힘이 좋아서 또 손이 기니까 잘 벌어지니까 쓸 수 있다고, 7번 플랫에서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가운데 세 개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손이 움직였네요. 검지, 약지, 검지, 약지, 검지, 약지. 그 다음에 다시 검지, 소지. 검지, 소지는 1번하고 6번하고 5번이네요. 그 다음에 검지, 약지가 4번, 3번, 2번 이런 식으로 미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예요. 새끼로 써도 새끼 쓸 때 얘 정도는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가도 좋고 그냥 써도 좋고 요건 편의에 따라서 하세요. 근데 얘네 둘을 쓰는 거는 조금 불편한 일이라고 그랬어요. 한번 지나갈 거면 그냥 얘를 쳐서 가도 되고, 반복인데 한다면 새끼가 좀 말을 안 들을 때가 있거든요. 특히 초급자들은, 잘하시는 분들은 이거 잘 움직여요. 근데 초급자들은 잘 안 돼요. 그때는 약지를 쓰면 조금 편할 거예요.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계속 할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지나갈 때는 그냥 새끼를 써도 괜찮아요. 한 번 더. 미솔라도, 검지 소지 검지 소지, 레 미 솔 라 도 레, 검지 약지 검지 약지 검지 약지, 그 다음에 미솔 검지 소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런 형태의 5번 선, 5번 선 12번 플랫의 A 마이너, 요 모양은 모든 마이너, 요런 형태의 마이너의 스케일하고 다 똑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 자리도 외워두세요. 요게 0번 플랫에 가면 요런 A 마이너가 돼요. 12번 플랫이나 0번 플랫이나. 그래서 0번 쪽에는 검지를 안 누르겠죠. 제가 눌러준 거는 여기서 쓰는 걸 표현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이것도 계속 요 자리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요 자리만 사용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검지를 안 쓰는 5번 선이 으뜸음인 A 마이너와 검지를 안 쓰는 요렇게, 그리고 검지를 쓰는 12번 플랫의 A 마이너와 요 두 가지를 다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배웠던 아리랑을 여기서 그냥 마이너로 쳐도 괜찮아요. C가 솔 시작이네요. 솔, 라, 솔, 라, 도, 레, 도, 레, 미, 레, 미, 도, 라, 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 펜타토닉 음계 가지고만 그냥 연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미인 한번 더 볼게요. A 마이너에서 요거는 mean이 원래 E 마이너 키인데 A 마이너로 제가 지금 연주를 해본 것 뿐이에요. 그래서 pentatonic scale을 완전히 암기해 놓으시면, 메이저와 마이너를 다 암기해 놓으시면 diatonic 못지않게 굉장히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요. 첫 번째, 무조건 코드 자리에서 스케일을 먼저 외우세요. 그게 익숙해지면 노래를 많이 치세요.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자리가 눈에 들어오게 하는 일이 먼저예요. 옆으로 이동해서 멜로디를 치는 일은 확실해지지 않을 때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나중에 가면 손이 이상하게 불편하네 불편하네 하는 걸 많이 느낄 거예요. 그게 익숙해질 때 테크닉을 이용하면서 옆 라인으로도 움직이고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라인을 쭉 이동을 했는데 그때그때 따라서 C의 자리, A 마이너의 자리냐, C의 자리냐, A 마이너의 자리냐, C의 자리냐, 또 다시 A 마이너의 자리냐, A 마이너, C, A 마이너, C, 다시 A 마이너. 그러면 이만큼 15분 플랫까지를 쭉 다 암기를 하게 돼요. 처음에는 절대 못 외웁니다. 그래서 코드 라인으로 먼저 외우시고 그게 익숙해질 때 2년이 걸릴지도 모르고 10년이 걸릴지도 몰라요. 근데 빨리 열심히 하다 보면 한 달 만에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여기 전체 운지가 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이동해서 가는 스케일 운지 패턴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A 마이너 pentatonic까지 pentatonic을 모두 한번 암기해 보시고 연습 많이 하세요.